아, 이 마우스 씨. 아, 게임 시작하면 말하지. 게임 시작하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바로 거점 갈까요 이거? 바로 거점 가서 거- 자리 싸움 합시다 이거.
바로 왼쪽.
어, 죽지 마. 죽, 죽으면 안 돼.
이건 좁은 맵이니까 바로 우리 터져.
아, 좋은 선택.
야, 파라 뜨면 진짜 빼는 각이.
메이님 방, 방벽 세우는 거 잊지 말고. 상대 위도, 상대 위도.
겐지 어디가 왼쪽 가자네.
위도가 있어.
위도 있어,
왼쪽 가자고.
미친놈 아니야.
위도 있어. 여기 왼쪽으로 오면 각 못 잡아. 어디 잘했어. 잘해 컷.
윈선 봐, 윈선 봐. 나 트레한테 물려, 아나님.
윈스턴 컷. 그래, 킹 빨리.
메르시 봐, 메르시.
스트레스 놀리꺼. 아나나나나나나나나 나이스. 아파. 아, 정면 가지마, 정면 가지마, 얘들아.
아나님 나 힐 좀. 옆으로 트레 도는 거 아니야?
좀 빼.
아리야 정면. 어, 끌어봐. 호그님 끌어봐. 아, 오고 있네.
우리 호그 없어. 윈스턴 녹여줄게, 윈스턴 녹여줄게, 윈스턴 녹여줄게, 윈스턴 녹여줄게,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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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컷.
아, 우리 겐지 죽어요. 와, 나.
아리야 봐봐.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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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어, 나 피 아프다. 피 아프다, 피 아프다, 피 아프다. 나이스 뽕, 나이스 뽕. 안 아파, 안 아파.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있잖아, 뒤에 트레.
아니야, 이거 피. 잘했어, 잘했어.
트레 필, 트레 필, 트레 필, 트레 필, 트레 필.
위더커, 위더커.
겐지 컷.
나이스 뽕이다.
뒤로 트레 존나 돌거든요.
얘들아, 얘들아, 여기 입구에서 막을래?
트레 좀 봐줘요. 상대 위도공.
입구, 입구, 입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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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은 데서.
트레 뒤로 좀, 트레, 뒤로 도는 트레 좀 봐줘. 아나님도 나 케어 오지게 해주고.
아파요.
오리 하나 좀 어려워.
어, 아, 저는.
솔 있어요. 에, 나 잘리면 안 된다, 이거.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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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을 보라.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트레 봐봐.
다 죽어! 어, 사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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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필!
아, 내 건데. 납스.
상대 삼 딜이요.
나소, 레터, 캐리한다. 적팀에 사기캐, 도착.
둔피 반. 둔피 필. 둔피 필.
펑크레다, 펑크레. 나이스!
아나니 뽕 줘봐.
적들의, 적들의 쌉병신.
아나니 뽕, 아나니 뽕. 뽕 바로.
와, 적들의 쌉병신.
파라 나와요, 파라.
와, 됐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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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파르시아. 옆에 자리야 돈다.
잡아라, 잡아라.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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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컷, 컷, 컷. 자리야 볼게.
때려 잡으라. 때려 잡으라. 나.
점수 일 대 영.
네, 루시오 할게요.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메르시 해야겠다. 아니다. 모이라 할게요. 아, 루시오 할까?
맵은, 애쉬.
아, 모이라 갈게요, 모이라. 파라 나와, 무조건 나와.
우리 저격 세, 세 명이다. 우리 파라 잡을 거 세 명이다.
파라가 안 나온다. 상대 조합 터졌는데? 야, 뭐해, 뭐해, 뭐해.
친구들? 나이스.
뭐해, 낙사. 상대 조합 터져가지고, 그냥 개인 기량으로 노력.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와, 이거를 죽다고?
그럼 메이다. 한 명씩 얼려먹는 시간이 됐지.
야, 일 대일 시작할게. 뒤에서 온다. 모이라 볼게.
포타. 어. 따라가.
꼼짝 말라.
나이스, 메이 낙사.
아, 메이, 뭐해, 메이, 뭐해. 아이, 뭐야. 아니, 윈스턴 하든가.
아,
윈스턴이나.
아, 이거는 답이 없고.
이 시간
야, 이거
그러니까
어, 여기서, 아, 아, 들어가.
들어갈 거야, 말 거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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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또 들어가.
보고님이 좀 어떻게 앞으로 들어가줘야 뭘 하든가 말든가 하지. 딜라인 뭐.
우리 삼탱이야, 괜찮아. 안 죽어.
그냥 해요, 그냥 해. 아니면 삼 삼을 하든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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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솔필, 솔필, 심해필, 심해필.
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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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줄게.
나이스 위도.
나의,
핸드필, 핸드필, 핸드필. 나나나나나나나나. 나이스. 심해필 반, 심해필.
이반이 그냥 오는 것만, 오는 것만 죽이자, 오는 것만. 이반이 그냥 앞에서 혼자 있지 말고, 뭐해, 야. 이반이. 야, 오는 것만 막자고, 오는 것만.
노, 노, 노. 싫음, 싫음.
옆에 토르 똑같은 이반이 저거 먹을 수 있어, 토르.
나이스, 힐러 공평. 좋아, 좋아.
토르 궁 오면 이반이 먹어주세요.
갑니다.
에. 나 힐 게이지가 없거든? 기다려봐라.
어. 나는 힐이 없거든?
앞에 다개핀데. 뭐야,
힐이니까 루시.
아, 우리 모이라님 정말 고통스럽게 죽네. 아, 상대 뭐야?
나이스.
상대 윈스턴 지금 총을 자르는 거야. 그거 죽네.
야, 거점으로 힐 불 날릴게. 거점에 가면 힐 받을 수 있어.
여기 포탑 좀 부숴줘. 부숴서 따라가서 먹을게. 여기 필이네.
루시오 보자, 루시오 보자. 루시오 잡아.
모이라 필. 아, 모이라, 모이라 필. 오케이, 나이스. 모이라 피노. 나이스.
앞으로 덮쳐, 앞에 덮쳐, 앞에 덮쳐. 앞에 덮쳐.
다 잡았노.
아, 시간 좀 넣고 올게. 피씨방 시간 좀.
오케이.
최고의 플레이.
심해 너프 해야 되는데. 아, 솔직히 이거 루시오 파티야. 심해 너프 좀. 넣고 올게. 돌리려면 돌려. 상관없어. 금방 올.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나도 한번 볼까? 시즌 최고 기록 이천팔백팔십구. 이 계정 원래 브론즈였거든. 브론즈 계정. 왜, 왜, 왜? 돌려, 돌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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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오아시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